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제 저희 첫 번째 강의 마지막 시간이 되겠네요. 첫 번째 강의 이제 우리가 이제 문장의 구성 요소라는 1강에서 총 이제 네 가지 수업으로 진행이 지금 되었는데요. 마지막으로 이제 동사와 동사구에 대한 얘기. 우리 지금까지는 문장의 요소들, 구성 성분들에서 주어, 술어, 목적어, 보어 뭐 이런 것들과 그 사품사, 주요 사품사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고요. 거기에다가 동사에 따라서, 동사의 종류에 따라서 형식이 1형식부터 5형식까지 있다는 걸 간단하게 한번 짚고 넘어갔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동사의 형태가 물론 이제 우리가 동사의 형태 뭐 완전 타동사, 불완전 타동사 뭐 이런 것들에 따라서 형식이 달라진다는 것을 봤긴 했지만, 이거는 문장 형식에서 동사가 어떤 역할을 하는가 여기에 대한 것만 봤었고요. 도대체 이 동사는 어떤 모양으로 생기게 되었는가 여기에 대해서는 오늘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수업 시간에 동사와 동사구 이 제목대로 동사라는 애가 있고 동사구가 있습니다. 동사구. 자, 구라는 애는 뭐라고 그랬었죠? 구라는 애는 두 개의 단어가 합해진 것이 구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럼 그 얘기는 뭡니까? 동사라는 거는 우리가 단어 하나라고 알고 있는데 이 단어 하나로만 쓰이는 동사가 아니라 단어가 두 개 이상으로 모여있는 동사들도 있다. 이게 아마 포인트가 되겠죠. 자, 우리가 지금 이 부분에 포인트를 맞추고 수업을 시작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동사에 대한 부분, 뭐 우리가 계속해서 이 동사에 대한 부분은 봐왔기 때문에 전혀 어려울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술어 역할을 한다라고 얘기했었죠. 문장에서 술어 역할을 하는 애는 이 동사라고 하는 애다. 뭐뭐다라고 해석된다. 이거 뭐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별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가도록 하죠. 구라는 건 뭐였죠? 구라는 거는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여서 어떤 특정한 의미를 갖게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죠? 우리가 그래서 저번 시간에 봤던 것에서 가장 대표적인 구라는 애는 형용사라는 애와 명사라는 애가 합해져 있을 때 얘를 구라고 부른다라는 얘기 했었죠. 그죠? 물론 이제 그거가 단 한 가지 예가 되는 것은 아니고 여러 가지 구가 굉장히 많이 존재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 상태에서는 간단하게 딱 봤을 때 먼저 뭐 그때 저번 시간에 들었던 예에서는 뷰티풀 걸 뭐 이런 거, 스마트 보이 뭐 이런 애들이 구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그것과 마찬가지 구라는 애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여서 특정한 의미를 형성한다라는 얘기, 이게 중요하겠죠.
자, 그러면은 동사라는 애는 동사구라는 애를 넘어가려면은 이제 동사라는 애와 구라는 애를 반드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동사와 구에 대한 의미는 알았기 때문에 동사구다 하면 도대체 뭐라는 얘기예요? 문장을 종결하는 단어, 다로, 뭐뭐 다로 해석되는 애가 단어가 두 개 이상이 모여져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지금 했던 얘기 그대로입니다. 동사의 역할을 하는 단어가 두 개 이상에 있을 경우에, 그럴 경우에 얘가 술어 역할을 한다. 그러면은 바로 동사구라고 부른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이해가 됐죠? 이거는 이제 또 다른 말로는 이제 주어에 이제 이어져서 이제 문장에서 하는 역할에 따라서 술부라고, 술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술어 부분이라는 의미를 술어 부분이라는 말을 줄여서 술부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술부에 대한 얘기는 우리가 많이 쓰이는 표현은 잘 아니기 때문에 술부라고 따로 얘기를 하지 않고요. 동사 구라고 따로 이렇게 지칭을 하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동사 구라는 애 지금 정리가 되셨죠? 뭐뭐 다로 해석되는 애들, 그죠? 문장을 종결하는데 이게 단어가 만약에 두 개 이상이 모여 있을 때, 그때 동사구라고 부른다. 자, 예를 한번 봐보도록 할까요? She can play baseball 이라는 애. 주어는 누굽니까? She가 되겠죠. 그죠? She가 되겠죠. Play baseball 이라는 애가 되겠네요. 자, she can play baseball. 자, 의미상으로는 여러분 뭐 잘 알고 있겠죠. 그죠? 그녀는 야구를 할 수 있다가 되겠네요. 그죠? 할 수 있다가 되겠네요. 자, baseball이라는 애는 도대체 누굴까요? 뭐 하는 애일까요? 그녀가 할 수 있답니다. 할 수 있는 대상이 누굽니까? she와 baseball 같아요? 우리 보어하고 목적어 구분하는 방법 했었죠. 보어는 she, 동사 바로 뒤에 주어와 같거나 뭐 설명을 해주는 단어들이 나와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 she와 baseball은 같지 않잖아. 그럼 얘는 보어가 아니라는 얘기죠. 그죠? 당연히 얘는 목적어겠네요. 플레이, 뭐뭐를 하다라는 의미가 나왔을 때 뭐뭐를 하는 대상이 누구야? 뭘 하는 거야? baseball이 되겠죠. 야구가 되겠네요. 자, 그러니까 얘는 목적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자, 그 얘기는 우리가 뭐 해석을 해봤을 때도 그렇고요. 그냥 영어상으로 보더라도 she와 baseball이라는 애가 나왔을 때 can과 play가 뭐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야. 문장을 종결해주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죠. 그죠? 잘 한번 생각해보세요. 문장에서 can이 없어도 이 문장은 성립하죠. 뭐 she plays baseball 뭐 이렇게 한다면은 그녀는 야구를 한다라는 의미가 되겠네요. 자, 그런데 can이라는 애가 들어가서 어떤 의미가 되는 거죠? 똑같이 술어의 역할을 하게 된다는 얘기죠. 의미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의미는 약간 틀려지죠. 할 수 있다라는 의미, play는 하다라는 의미가 되겠지만 can이라는 애가 포함됨으로써 can play라는 말이 나와서 할 수 있다라는 의미로 쓰이게 된다는 얘기죠. 자, 이런 애들이 이제 조동사라고 불리는데 이거는 다음 장에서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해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 옆에 거 예제도 한번 봐볼까요?
They'll meet him tomorrow 라는 애가 나왔습니다. 마찬가지 주어 찾을 수가 있겠죠. Meet him. 만났는데 만난 사람이 누구야? 뭐 누굴 만났어요? 뭘 만났어요? 그를 만났죠. 얘도 마찬가지로 목적어가 되겠네요. 마찬가지입니다. Will 있어도 됩니까? 없어도 됩니까? 없어도 되고 있어도 됩니다. 중요한 건 이제 meet이라는 애죠. Meet이라는 동사가 나왔는데 will이 나옴으로써 의미가 어떻게 됩니다? 어떻게 됩니까? They meet him 이라고 하면은 그들은 그를 만난다가 될 텐데 will이라는 애가 앞에 붙음으로써 어떻게 되는 거죠? 만날 것이다 라는 미래의 의미를 나타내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만나긴 만나는데 그냥 만나다가 아니라 만날 것이다 라는 의미로 동사의 의미가 약간 조금 변하게 되겠죠. 마찬가지로 그렇기 때문에 얘네 두 개도 묶어서 봐줘야 된다는 얘기죠. 뭐 별 얘기 아닙니다. 어려운 얘기 아니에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지금부터 봐야 되는 예제들, 얘네들은 좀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어요. 얘네들을 한번 봐볼까요? 밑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He has studied English 라고 나왔습니다. 주어 얘가 되겠네요. 그죠? 자, has studied English. 자, 우리가 처음 본 유형이 될 수가 있습니다. 뭐 저희 수업에서 뭐 굉장히 뭐 영어를 좀 접해보신 분들은 많이 본 이제 문장 형태가 되겠지만, 저희 수업에서는 지금 has studied라는 요 형태는, have studied라는 형태는 지금 거의 처음 나온 문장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생소한 분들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have studied, have가 가지단가 studied는 공부하다인데 가지다 studied, 가지다 공부하다. 이거 당연히 아니겠죠. 가지다 공부하다 두 가지 의미가 둘 다 있을까요? 그렇지 않겠죠. 그죠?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봐야 되는 게 옳을까요? 같은 덩어리로 봐야 되는 게 옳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죠? 지금 의미 자체는 여기서의 지금 이 문장의 의미 자체는 영어를 갖는다는 게 아니라 당연히 공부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공부한다라는 의미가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study, 공부하다라는 동사의 대상이 되겠죠. 뭘 공부하는 거죠? 영어를 공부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목적어가 나왔다라고 볼 수는 있겠는데 has와 studied의 관계. 자, 여기서는 has라는 애는 아무런 의미가 없고요. studied라는 애가 의미가 있다라고 봐야 되는 게 옳습니다. 자, 여기서는 지금 그렇기 때문에 has도 동사, studied 동사라고 해서 뭐 두 가지 의미를 조합한다든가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요. 앞에 나와 있는 have라는 애를 아무 의미가 없는 애구나 라고 생각하고서 보시는 게 옳다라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study라는 애, study라는 애의 동사의 어떤 특정한 의미를 조금 변화시켜주는 그런 형태라고만 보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지금 이 형태가 좀 애매모호하고, 이거는 이제 우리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현재 완료 형태라고 부르는 애인데, 얘는 말 그대로 동사, 원래 동사 형태에 좀 추가적으로 붙게 되는 애입니다. 자, 그래서 study라는 동사가 있겠죠. 여기서는 지금 그가 영어를 공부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이 영어를 공부한다라는 의미가 될 텐데 여기에다가 have studied 형태로 모양이 약간 have 플러스 그 다음에 studied 형태, 이건 과거분사라고 부르는데 이 과거분사가 붙는 형태가 나오게 되면은 이럴 경우에는 의미가 조금 약간은 달라진다. 이 정도만 알아두시고요. 중요한 거는 뭐다? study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have, 가지다라는 의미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지금 이 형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has라는 애가 앞에 붙어서요. has라는 애가 앞에 붙어서 study, 공부하다라는 의미를 약간은 변화시켜줍니다. 이거에 대한 거는 현재 완료에 대해 넘어갔을 때 시제에 넘어가서 우리가 더 자세하게 배우게 될 겁니다. 자, 넘어가도록 하죠. 어쨌든 자, 그 뒤에 거. 자, the man is making a mistake. 자, 요것도 지금 약간은 다른 유형입니다. 주어는 당연히 이라는 거 알 수 있겠고요. making a mistake. 뭘 만드는 거죠? 실수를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당연히 목적어가 되겠네요. 자, 마찬가지입니다. 그 남자가 실수를 한다, be 플러스 ing는 뭐, 현재 진행형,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건 자세한 건 나중에 할 거고요. 어쨌든 간에 지금, making a mistake에서 지금 이 부분이 통째로 술어 역할, 그죠? 문장을 종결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앞에서 본 have 플러스 studied 이거와 마찬가지로 여기서 지금 나오는 is 더하기 ing 형태, 이것도 동사의 어떤 모양이 하나입니다. 동사의 어떤 모양이 하나예요. 특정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것도 자세한 건 나중에 할 겁니다. 이제 현재 진행이라고 해서 뭐뭐 하는 중이다 라고 해석되는 애거든요. 그래서 뭐 그가 실수를 하는 중이다, 하고 있다, 뭐 저지르고 있는 중이다, 뭐 이런 얘기가 될 텐데 중요한 것은 make라는 애만 딱 나왔을 때가 아니라 그 앞에 지금 is라는 애가 나왔지만 마찬가지로 얘도 어떤 특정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주는 애다라고 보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특정한 의미, make의 의미를 조금 풍부하게 해주는 겁니다. 자신의 의미를 갖고 있는 건 아니에요. 이 차이점에 대해서는 도대체 이게 어떤 의미적인 차이가 있는 건지 이것에 대해서는 시제와 또는 조동사 같은 데서 더 자세하게 하게 될 테니까 그때 한번 다뤄보도록 하죠. 밑에 마지막 예제들 한번 다시 볼까요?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I don't know him 이라는 애가 나왔습니다. 마찬가지가 될 것 같습니다. 나는 주어가 되겠죠. him은 아는 것의 대상이니까 당연히 목적어가 되겠죠. 자, 이렇게 얘가 당연히 술어가 되겠죠. know라는 동사, 그죠? 알다라는 말인데 아는 것을 뭐 하는 거죠? 지금 부정하는 거죠. 부정하려고 앞에 누가 나온 거야? don't라는 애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don't know 전부 다를 모른다라는 의미를 통째로 얘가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술어 부분이 모른다. 알다의 반대로 모른다죠. 그죠? 얘가 술어 부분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통째로 얘가 술어 부분, 동사구의 역할을 하고 있겠구나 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자, 반면에 여기서는 지금 물음표가 나와야 되는 게 옳은데 지금 잘못됐네요. Does she find book? 이라는 애가 나왔는데 does 여기서는 지금 주어는 누구예요? 주어는 당연히 얘가 되겠죠. 그죠? find 찾는 것의 대상 The book이 나왔으니까 얘는 목적어가 되겠네요. 자, 그럼 얘는 뭐야? 얘와 얘는 뭐야? 동사가 되겠죠? 방금 봤었던 동사 구라는 애예요. 지금 앞에 부정문 나온 것처럼 don't know 형태로 부정문에서 do 필요한 것처럼 의문문에서도 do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do가 앞으로 나가야지만 의문문 형태로 뒤에 물음표 붙일 수가 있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원래는 do라는 애는 없었는데 의문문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물어보기 위해서 does라는 애가 앞으로 나온 거구나 라고 보셔야 되는 게 옳습니다. 자, 그런데 얘는 별 다른 의미가 없기는 하지만 위에서 봤던 예제들과 마찬가지로 별 다른 의미가 없긴 하지만 의문문 형태를 만들기 위해서 반드시 나와야 하는 애다라고 알아두시고요. 얘도 동사의 부분에 한 파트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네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까지 해서.